자, 오늘 타이탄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개꿀, 개꿀. 타이탄 도서관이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 네, 아, 여자친구가 좀 집착하는 여자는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. 어, 잠깐만, 여기가 메인이네. 한 대 먼저 가죠. 그치? 엄마 보면 되겠다. 여기가 보면 되구나. 아, 지금 너무 해맑다고. 아, 제가 정신교육 시키겠습니다. 다시 나오면 그냥 뚝배기 한 대 때려줘야겠다, 이거. 여기 좀 이따 들어가고. 아, 꺼지라고 해줘요. 오케이. 아, 근데 유령소녀가 진짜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, 요즘에. 얘가 스폰 확률이 올라가진 않았을 텐데. 매판 있는 것 같은, 그냥. 항상 달고 다니는 느낌? 딱 봐도 막힌 길이긴 한데. 혹시 아이템 있을 수도 있으니까. 아, 또 소녀, 소녀 팬이 이게 자꾸 붙네. 여덟 마리. <laughs> 아, 이거, 그건 아마 모드를 썼을 텐데. 어, 그래도 여덟 마리. 그 숨소리 장난 없겠는데요, 그거? 어? 오케이, 여러분. 어우, 깜짝이야. 키보드에서 손 놓고 있었는데. 브레켄을 어디서 잡냐? 따, 쭉 따라가면 돼요, 브레켄 사실. 아, 이거 브레켄만 따라가도 그냥 파밍 완전 맛돌이라서. 예, 브레켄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잡죠, 그냥.
예. 맞는 소리가 나지 않았냐? 이건 좀 오버 아니니? 맞는 소리가 났는데도 안 와. <laughs> 아, 보시는 분들 좋아요 꼭 이렇게. 거기 왼쪽에 있네요? 와, 근데 여기 벌써 그냥 이- 입맛 도는데요, 여기? 여기? 대형축. 대형축보다 경품이 더 비싼 걸로 알고, 알고 있긴 한데 삼십팔 달러. 얘는 아마 오십 달러 넘지 않나? 사십육 달러. 이렇게. 거미 조절. 어, 거미가 좀 빨라가지고 일단 아래를 내리면서 그냥 뭐지? 지금 이거 스태미나를 보셔야 될 것 같은데, 스태미나? 스텝 보면서 이런 느낌. 한 대 때리고 뛰는 거예요. 한 대 때리고. 때리고 때리면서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. 덤퍼 잡는 느낌? 살짝? 네, 사실 덤퍼가 훨씬 쉬워가지고 거미보다. 아, 브레켄 괜히 죽였나? 이거 브레켄이 맛있는 곳을 계속 안내를 해주는데 저희 길 안내원이 죽어버렸네. 안 누르면 죽나요? 아, 근데 어... 뭐라 설명해야지? 제가 안 누를 때도 있긴 해요. 그게 거리 조절을 하는 거라 쉬프트가. 그러니까 끝사거리에서 쟤를 계속 때린다고 생각을 하면은 사실 안 눌러도 상관이 없겠죠? 오, 죽을 뻔했다. 오. 끝사거리에서 치면 사실 걸으면서 쳐도 다섯 대 칠 수 있어요. 네, 네 대부터 빨라진 거. 근데 꼭 네 대부터는 아닌 듯? 요즘에 보면은 그냥 거미 좀 계속 빨리 오던데. 아이템 한번 옮기고 올게요. 아까 맞아. 아까 빡센 몬스터 물어본 분이 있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그 멀티 가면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. 멀티 가면. 얘가 무빙이 상상이 안 돼가지고. 네.
가면 요즘 자꾸 계단 울타리까지 무빙해요. 어? 나, <laughs> 나 무기 없는데? 오, 미친. 이거 봤어요 방금? 어, 되나? 어, 저로 갔다. 다행이다. 이거 후문 입구를 털고 나가죠. 여기 더 가는 거는 살짝 시간 낭비고. 방금 이거 삽 차징하고 나온 이유는 얘한테 잡혀도 빠져나올 수가 있어서 그러면 그래서 차징하고 나왔어요. 어, 이건 이거 오늘 가르쳐준 거 한번 해볼까요? 네, 살짝 그때 이후로 살짝 조심하는. 어, 너무 앞에서 던졌다. 퍼가 던지고 있는데 오진 않겠지? 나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해야 뭐든지 잘 되는데. 헉, 뭐야, 누가 뭐 하는 거야 이거? 덤퍼 머리 위에 있다. 가라, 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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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일로 오지마. 일로 오지마, 일로 오지마, 일로 오지마. 일로 오지마. 오케이. 덤퍼 여기거든요? 어, 덤퍼 두 마리네? 네, 덤퍼 살짝 계단에서 잡으면 쉬워요. 판정이 후하다 해야 되나? 가만. 아이고. 왜 이렇게 많이 물렸냐? 어? 뭐임? 야, 집 가는 길에. 어, 그니까 치명이 뜨네. 근데 여기 아까 봤던 길인데? 저 가면도 내가 죽인 가면인데? 어딜 가야 하오? 어, 여긴가 보다. 덤퍼 여기 있다. 안전하게 덤퍼를 잡고 갑시다. 무빙. 통통통. 뒤로 살짝살짝 빼면서 치면 돼요. 덤퍼는. 시간이 아마 거의 다 됐을 거라. 근데 이렇게 맛없는 주방일 줄 몰랐는데? 아이템 하나 없나? 오케이, 갑시다. 한번 맞으면 어, 글쎄 안 죽지 않나?
이거 갈게요. 열쇠보단 스프레이가 낫겠다. 아, 그러네요. 병정이 없네요. 아, 복수 한번 해야 되는데. 열 시. 시간도 딱 적당하네. 네. 그래서 그냥 벽에다 달려도 걔 옵니다. 이렇게 개가 한 마리가 화내면은 다른 개도 쫓아야 되기 때문에 로봇 일로 오겠죠? 강아지 잡는 건 소리가 너무 크니까 잡진 않을게요. 어, 발소리 들렸나 보다. 으! 아, 닫았다! 아, 로봇 때문에. 아, 맞네. 나 로봇 들고 있었구나. 아, 요즘 느끼는 게 시설이 파밍이 진짜 안 되는 것 같아요. 맛있는, 그 맛있는 방 있잖아요, 여러분. 창고방 어딘지 알죠? 그거 찾는 거 아니면은 시설은 뭐가 안 나오더라고. 아, 네. <laughs> 저 장군님한테 배운 게 이거밖에 없는걸요. <laughs> 아, 왜, 왜요? 아, 저는 이제 장군님 기억나는 게 장군님 뭐 했었지? 아, 맞아. 그 오리, 오리 들었다가 장군님 이제 애지중지하는 오리인지 모르고 팔라고 들었다가 총 맞았던 기억이 있네요. <laughs> 소개팅 주선자 맞아요. 그때 함성 갔더니 헌팅하고 있던데요, 거기서? 양손 좀 빼놓고 후문 갈게요. 이거 후문 먼저 털어야겠다.
어, 뭐 본 거 같은데? 잘못 봤나? 이건 반지. 어? 아, 옆에 공장이었네? 저, 저건 못 참지. 요즘 공장도 맛이 없다. 옛날에 여기 진짜 아이템 많았는데. 아, 왼쪽부터 파밍하기. 그죠? 그거 진짜 꿀팁이에요. 네, 스프레이가 없어도 길 찾는 팁이기도 하고. 음, 여긴 길이 없네요? 아, 공장만 있었나 보다. 점프로 건너기 가능하죠? 근데 이거 다 들고 뛸 수 있나? 이거 이십일 킬로미터 뛰어지나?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, 이십일 킬로미터. 맨날 삽이랑 그것만 들고 뛰었는데 한번 해보. 안 되네. <laughs> 한 십팔 킬로미터 정도면 되겠다. 그죠, 여러분? <laughs> 여러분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이게 또 궁금증 해결해주는 사람 아닙니까? 아, 솔솔 빨간. 아, 이게 들켰나요? 저 이거 사실 솔로가, 그러니까 솔로를 오래 하면 재미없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. 어제 제 영상을 봤는데 솔로보다 여러분들이랑 게임하는 그게 훨씬 재밌다 해야 되나? 그죠? 리썰 이제 멀티이기 때문에 엄청 전문적이라고. 그렇게, 아니, 모르겠네. 저는 이제 항상 할 때 좀 열심히 하는 편이라. 어, 이거 내가 어제 칠했던 거 남아있다, 스프레이. 어, 여기다 이름 쓰고 갈까요? 어, 왔다. 아, 이거 진짜 무섭다. <laughs> 아, 스프레이. 저거, 저 정도는 괜찮아요. 어차피 저 점만 찍고 다녀가지고. 어, 이 방, 이 방. 여러분, 이 방이 좀 맛있어요. 타이탄. 어, 취소할게요, 여러분. 맛 없어요, 여기도. 그냥 타이탄 맛 없는 행성 됐습니다. 어, 아니다. 맛있는 행성이에요, 여러분. 보이죠? 이게, 이게, 이게 맛있는 거지.
아, 근데 어떻게 이러지? 요즘 맨날 캐비넷 안 나오는 것 같아요, 저. 으드려. 벌써 영 킬로미터로 빨리 뛰어갔다 해야겠다. 얘네 영 킬로미터로 집어도 돼요? 뭐 없나? 여기 두고 갈 뻔했네. 십 달러. 편은 끝났다 이거. <laughs> 그니까 아니 리썰 이 게임 참 모르겠단 말이죠. 아 이거 근데 집 한번 갔다 올게요. 저 뭔가 갑자기 불안하거든요. 코일헤드랑 제스터 다 만날 것 같아서. 뭐야? 어, 아래도 안 갔다. 아래 먼저 가자. 아래가 길이 짧아 보이거든요. 취소할게요, 여러분. 여기가 넓은 길일 수도 있어요. 육십만을 기다리고 있어요. 육십만은 뭐예요? 아, 버전 육십. <laughs> 아, 오케이. 딱이했음. 어, 뭐야? 아, 돌아왔구나. 순간 내정이 안 돼. 맛있는 거. 근데 또 몬스터가 없네. 어, 브레켄이다. 하나, 둘, 셋. 아니, 꿀팁, 꿀팁. 이거, 이거. 니 이미 왔나? 왔다, 왔다, 왔다. 안녕. 호. 오, 왜 이렇게 많이 맞아? <laughs> 세대왕이 죽을 줄 알고 에임을 돌렸는데 한 방 더 맞았네요. 이게 아닌데.
이게 제가 솔로라서 사실 좀 그렇게 위험하게 잡았는데 멀티에선 저러면 죽을 수도 있어요, 여러분. 실제로 요즘에는 멀티에서 브레켄 잡을 때 항상 끝까지 칩니다. 다섯 대를 치는 한이 있어도 끝까지 돌아요, 항상. 슬슬 그 여자친구가 올 때가 된 것 같은데? 어, 썽님 안녕하세요. 브레켄이랑 집사요? 어, 브레켄이 어렵죠? 아니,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게 집사는 실수해도 안 죽는데 브레켄이 실수하는 순간 죽어가지고 그냥 이 게임은 그냥 집사몹이 무조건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. 거미랑 덤퍼랑 살짝 비슷한데 제가 거미 더 높게 치는 이유가 얘 데미지가 높아가지고. 어, 저 찍히겠는데? 어, <laughs> 찍혔다. <laughs> 개꿀. 이제 자동 사냥까지 켜놨습니다, 여러분. 어, 근데 이거 가지러 가기 좀 무서운데? 어차피 샷건만 팔 거니까 찍어. 그치. 이걸로는 그냥 거미나 잡죠. 거미나 뭐냐, 덤퍼 중에 먼저 오는 애한테 쏠게요. 총 맞을 사람. 총 맞을 사람. 뭐지? 이쪽 층이 아닌가? 어, 이쪽 층 아닌가 보네. 근데 소리가 여기서 났는데? 어디지 그러면? 아, 오른쪽이구나. 여길 뚫어야 된다라. 어, 저기 있네. 이거 살짝 위험하다. 돌아가겠습니다, 여러분. 아직 수문도 안 봤기 때문에. 네, 훌륭한 대화수다. 그냥 말도 못 붙이는 거 보이죠, 여러분? 샷건이 이렇게 위험해요. 어, 가면 아니야? 어, 나 여기 안 왔나 보다. 어, 왔던 길인데? 그냥 못 봤나 보네. 그럼 아이템 여덟 개죠. 한번 갔다 와야겠다.
인생 망했다. 왜 안 싸우나? 근데 튀어야겠는데? 거인이 날 놓친다. 여기야, 여기. 아니, 엉덩이가 좀 두들겨주죠. 아, 후문 갈라 했는데 망했다. 야, 네 친구 좀 데려와봐, 쟤. 집 가게. 친구 안 오나? 일단 얘 좀 어디 갔으면 좋겠는데, 얘가. 상남자 한번 해요? 빨리 뛰어? 나 못 찍었어. 거의 저 정도면은, 여러분 여기서 뛰면은 강아지 뛰어오거든요, 저한테. 강아지 뛰어오고 한 이쯤 왔을 때 여기로 뛸게요. 네. 상남자 특 위험함. <laughs> 인정. <laughs> 이 실패하면은 목숨 버리기. 아니, 성공하면 이제 깐지가 나는 거죠. 아니, 벌써 영일이라고? 좀 아쉬운데? 아, 타이탄, 아, 이거 맞다. 이 일차를 내가 진짜 놀, 놀았구나. 왠지 빨리 끝났다 싶었어.
저도 이제 집사도 막 삥삥 도는 거보다 그냥 문 끼고 잡는 거 좋아하긴 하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이제 여러분들이 한테 보여줘야 되니까 저는. 저거 얼마야? 가인 육백 원이잖아. 맞아 맞아. 뭘 사지? 보라색 슈트 이거 사야겠다. 오케이, 예피치기 보저로 가지죠. 오케이. 이번에 좀 많이 벌어야겠다. 아, 리썰 하시는 분은 찐디님 멘트가 제일 재밌어요. 엠지에. 감사합니다, 찐땅님. 어, 이천 원 후원 리액션으로 제가 이거 제트팩 타고 공중제비 한 바퀴 돌겠습니다. 삐. 어, 지금 죽을 뻔했네. 야, 앞으로 와라. 살짝 프론트 플립 느낌? 어, 이천 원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제가 리액션으로 또 보라색 슈트도 입어드릴게요. 보라 슈트. 짠. 네, 그러면은 뭐 안 산 거 없겠지? 부족한 것도 없겠지? 아, 죽었으면 제 상태 리액션이네요. 근데 그것도 재밌지 않았을까요? 사실 죽었으면은? 죽으면 죽는 걸로 좀 재밌었을 듯. 자, 다음 회차는 가인에서 뵙겠습니다, 여러분.